안녕하세요. 저희는 삼현여자고등학교 과학동아리 물미입니다. 이번 시간에 할 주제는 자가발전 LED 가로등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LED 캡, 긴 스틸봉과 짧은 스틸봉 2개, 큰 기어, 풀리 2개, 고무링, LED, 연결핀, end cap, 사각 양면 테이프 4개, 2핀 커넥터 발전 모터, 원형 양면 테이프 2개, 작은 기어, 1, 2, 3번 MDF, 사각 타원 원형 모양의 EVA, 그리고 받침 EVA입니다. 2핀 커넥터 발전 모터의 축에 작은 기어를 잘 눌러 끼워줍니다. 금색 부분이 안쪽으로 끼워진 게 보이시죠? 2핀 커넥터에 LED를 연결합니다. 이때 LED의 긴 발을 빨간 전선 쪽으로, 짧은 발을 검정 전선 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LED 발 2개를 위로 꺾어주세요. 긴 스틸봉 양쪽에 풀리 2개를 붙여줍니다. 이때 풀리는 평평한 면이 바깥쪽으로 가게 만들어줍니다. 원형 양면 테이프 2개를 각각의 풀리에 붙여놓고 한쪽은 받침 EVA에 붙여줍니다. 사각 EVA의 홈에 발전 모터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사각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사각 EVA를 받침 EVA에 붙여줍니다. 타원 EVA의 사각 구멍 부분과 원형 EVA를 붙여줍니다. 사각 구멍 부분으로 LED를 끼우고 LED 캡을 원형 EVA에 끼워주세요. 긴 스틸봉 위에 붙여놓았던 원형 양면 테이프를 떼어서 타원 EVA의 원형 구멍 부분에 붙여줍니다. 짧은 스틸봉 하나에 end cap을 끼워줍니다. 이 스틸봉을 연결핀의 구멍 2개 중 바깥쪽에 끼우고 고무링으로 고정합니다.
다른 스틸봉을 연결핀의 길다란 부분에 끼웁니다. 이때 빨간 고무링이 연결되어 있는 쪽에서 끼워줍니다. 연결핀의 길다란 부분에 끼워진 스틸봉을 차례대로 MDF 3번, 큰 기어, 그리고 다시 MDF 3번에 끼워줍니다. 만든 장치를 더 작은 MDF에 먼저 끼워줍니다. 그리고 큰 MDF에 다음으로 끼워줍니다. 완성된 장치를 미리 만들어 두었던 받침 EVA에 사각 양면 테이프 3개를 이용하여 붙여줍니다. 이때 큰 기어와 작은 기어가 잘 맞물리도록 적당한 위치에 붙여주세요. 손잡이를 잡고 돌리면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빛이 나지 않는데요. 한 손가락으로 큰 기어를 돌려서 빛을 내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두운 상황에서도 밝게 빛을 내주는 등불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